기억이 돌아왔어, 낙준씨. 우리 은호 어떻게 한 거야? 10화는 단순한 회차가 아니었죠? 말 그대로 드라마의 중추를 뒤흔드는 일종의 폭발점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시청자에게는 그 폭발의 조각들을 수습하고 퍼즐을 맞춰야 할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호는 도대체 누구의 아이인가? 낙준은 왜 솜이를 말리지 않았는가? 그리고 솜이의 정체는 정말 인간인가? 해숙은 왜 밀실로 들어갔는가? 그리고 11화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 먼저 은호는 누구의 아들인가? 고낙준은 말한다. 우리 은호는 나랑 해숙이 아들이라고. 하지만 솜이는 분노에 찬 얼굴로 묻는다. 그 아이, 제 아들이에요. 아빠 이름이 고낙준이라고 말했어요. 이 충돌, 이 격돌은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 기억의 충돌이다. 낙준은 솜이의 기억을 부정하지 않는다. 다만 그 기억이 드러나는 걸 막으려 한다. 그는 기억이 돌아왔냐? 고 묻지만 동시에 왜 내 입에서 그 이름이 나오냐? 고 불안해한다. 이것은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자의 반응임을 알 수 있다. 따라서 가장 유력한 가설은 다음과 같다. 은호는 실제로 솜이의 아이였고 낙준과 사랑했던 관계 속에서 태어났으며 해숙은 은호의 존재를 모르거나 사실은 일부러 잊고 살아왔다. 두 번째, 고낙준은 방관자인가 가해자인가? 10화에서는 충격적인 기억 하나가 드러난다. 솜이는 분명히 말한다. 당신, 나를 물에 빠뜨리려 했죠? 낙준은 그 말에 명확히 반박하지 못한다. 반응은 오히려 얼버무리거나 회피에 가깝다. 만약 낙준이 정말 솜이를 죽이려 했다면 그는 지옥에 있어야 한다. 하지만 그는 지금 천국에 있다. 그렇다면 가장 설득력 있는 해석은 이렇다. 낙준은 가해자이기보다 회피자다. 그는 은호를 지키기 위해 혹은 해숙을 위해 진실을 덮으려 했다. 그의 죄는 살인이 아니라 방관, 침묵, 외면이다. 이 침묵은 결국 더 큰 비극을 낳았다. 그리고 지금 그는 그 결과를 감당하고 있는 중이다. 자, 그렇다면 솜이는 누구인가? 솜이의 정체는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니다. 그녀는 10화에서 더욱 분열적이고 혼란스러운 존재로 그려진다. 셋이 함께 살 순 없어. 그녀는 해숙을 베개로 눌러 죽이려 한다. 이 장면은 현실이 아닐 수도 있다. 꿈, 환상, 혹은 무의식의 표출일 가능성도 있다. 그녀는 누구인가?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가설을 떠올린다. 솜이는 해숙의 사념체다. 솜이는 죽기 직전에 복장과 젊은 모습 그대로 천국에 도착했다. 그러니 이것은 천국 설정상 현생의 마지막 모습으로 온다는 원칙과 충돌한다. 또한 솜이의 감정은 해숙이 억눌러왔던 죄책감, 상실, 분노와 유사하다. 즉, 솜이는 해숙이 버렸던 기억이 형상화된 존재일 수 있음을 유추할 수 있다. 예고에서 낙준은 광기 어린 얼굴로 교회로 달려간다. 해숙아, 안 돼. 그가 도착한 곳은 비어있는 예배당. 해숙은 그 안밀실에 혼자 있다. 문을 잠그고 들어간 듯 고립된 상태. 이 장면은 무엇을 의미할까? 해숙은 드디어 기억을 되찾았다. 은호가 자신의 아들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
결국 밀실은 고해성사의 장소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방이다. 해숙은 스스로에게 마지막 심판을 내리러 들어간 것이다. 지금까지의 퍼즐을 맞춰보면 다음과 같은 구조가 완성됩니다. 은호는 해숙과 낙준의 아이지만 솜이는 그 아이를 지키지 못했던 사념의 잔재이다. 낙준은 보호자이자 외면자이며 해숙이 진실을 알지 못하도록 침묵한 사람이다. 해숙은 모성과 죄책감 사이에서 흔들리며 드디어 스스로를 직면하게 된다. 그리고 솜이는 모든 인물의 기억과 고통이 투사된 존재. 실존이든 아니든 그 정체는 감정의 잔상이다. 다음 화에서는 과거와의 화해 그리고 치유의 문을 열 수 있을지 우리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